<laughs> 아이, 간지러워.
언니 너무
응?
아니야.
언니 아프대. 예주 하지 마.
아프다.
응, 어, 미안해.
미안. 아, 미안해. 이거 미안해. 이거 미안해. 나 때문에 안 간지러워.
아빠 그 흔들흔들 하는 거 한번 해줘요.
흔들흔들 한번 해줄까?
응. 예란이도.
흔들흔들 한번 해줄까?
내려간다.
내려간다, 내려.
내려간다.
올라간다.
내려간다.
올라간다. 올라간다. 우와. 내려간다.
누워있어봐, 예란아.
언니.
왜 다시 올라와?
<laughs> 느끼는 거야.
아, 왜 다시 올라와?
<laughs> 아니야, 원래 그래.
원래 그래? 더더더더더.
근데 갑자기 드드드들 계속 드드드들 하진 않아.
아, 그래?
이거?
난 그런 느낌이었는데.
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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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?
아니, 아니? 아니, 이거 하고 있지?
이거, 이거, 언니. 시원해.
시원해?
그냥 맘마 해줘.
안마해주지, 의자가. 아이, 시원해.
이렇게 하네.
어. 오, <laughs> 그렇게 했어?
왜요?
오.
간접다. 간접다.
<laughs> 예란 아프진 않아? 빼줄까?
또.
<laughs>
괜찮아.
괜찮아? <laughs>
미영?
예란아 안 아파?
야.
아 해봐.
아.
아. 어, 이 손은 뭐야 이거? 오,
이건 뭐야? 어디 올라가?
어디 올라가?
이거.